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시편 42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42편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832페이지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42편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시고 이 역사를 주관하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좌정하시사 우리를 가장 좋고 의로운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처해져 있는 상황이 그렇게 녹록치 않은 것 때문에 좌절하거나 낙심하시는 분들이 또 많을 줄로 압니다. 정말 이제 끝이 거의 다 보여왔었던 그런 상황 속에서 다시금 모든 것들이 제재가 가해지는 이런 미국의 상황이 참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좌절하게 하고 낙심하게 하며 또한 이런 인고의 시간들이 왜 이렇게 우리에게 길게 가고 있는가라는 것들, 그리고 잘 아시는 대로 캘리포니아주는 다시 이제 교회를 셧다운 시키면서 이렇게 사람들이 모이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거부감을 일으키고 모이지 말라고 주정부가 명령하는 이런 과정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맞이하게 되면서 참, 이 코로나의 숲을 거의 다 통과한 건 줄 알았던 우리들의 삶이 여전히 그 숲 한가운데 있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게 되어지면서, 야, 이 사태가 과연 언제 끝날까? 우리가 과연 이것들을 언제 벗어나게 되어질까? 그렇게 걱정하고 근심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다는 소식을 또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사람이 이런 모든 것들을 계획하는 데 있어서는 참 사람은 어리석고 또 우둔하고 또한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의 가운데서 우리가 이렇게 단계적으로 나아가는 그런 상황들이 오히려 되려 역행하게 되어지고 그런 관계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이 또한 실망하고 좌절하는 그런 것들을 느끼게 되어지면서 이것들이 바로 사람의 계획과 사람들이 하고자 하는 일들이 되는 것들을 우리가 많이 느낄 수 있다라는 것을 이번 사태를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힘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찾아 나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성도의 힘이고 성도의 능력이고 성도가 바라봐야 할 그런 일들이 되어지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주제는 바로 낙심하지 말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은 이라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시간 가운데서 은혜를 나누고 나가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낙심할 수 없습니다. 낙심해서도 안 됩니다. 낙심이 되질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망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길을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 믿기 때문인 줄로 우리가 다시 한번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오늘 제가 이 본문 시편 42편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주제는 첫 번째로 우리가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은 갈급함은 바로 살아있다라는 것의 증거이기 때문이다. 갈급함은 살아있음의 증거가 되어지기 때문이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바라볼 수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1절, 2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죠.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라고 고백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사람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참 많은 그런 소망을 두고 우리가 그 소망 가운데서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다른 박질하며 일어서며 나아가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런 과정 가운데서 우리가 또한 나타나는 것이 갈급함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여러분들 그 2002년에 <laughs> 월드컵을 보신 분들은 참 많은 사람들이 그 우리 히딩크 감독을 통해서 이게 또 이렇게 굉장히 또 이렇게 큰 힘과 도전을 받았던 것이 있었다면은 그 히딩크 감독이 우리가 16강에서 이기게 되었을 때, 사람들이 이제 여기까지만 하면 됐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히딩크 감독이 명언을 남기잖아요. 예, 이제 우리가 이렇게 끝나는 것도 이제 좋겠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히딩크 감독이 딱 그런 얘기 했잖아요. 우리는 여전히 승리에 목마르다, 승리에 갈급하다 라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그런 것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힘이 되어지고, 도전이 되어지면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응원했고, 4강이라는 그런 귀한 신화를 우리가 남길 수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데요.
우리가 바로 그렇다라는 거예요. 이런 갈급함은요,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이런 갈급함을 추구하고 갈급함을 누리고 갈급함을 느끼고 있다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살아있고 우리의 목표가 아직도 남아있고 우리가 그것을 향해 다름박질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되어져 있다라는 또한 반증의 증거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코로나 사태 속에서 다시 한번 예전처럼 모이는 것들을 갈급해 하시는 심령이 있습니까? 그런 것은 바로 또 우리의 심령이 살아있다. 아직까지도 하나님을 찾고 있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고, 비록 우리가 이 상황 가운데서 모이지는 못하고 있지만 그런 것 때문에 어렵고 힘들어하고 있지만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 영혼이 갈급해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싶어하는 그 마음들이 있다라는 것은 또한 우리가 그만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싶어하는 살아있음, 내 영혼이 살아있음의 반증이 되어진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오히려 이런 것들이 내 영혼이 갈급합니다. 내 영혼이 간절합니다. 아, 지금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듣고 라이브로 찬양하고 이렇게 다시 한번 같이 함께 기도하고 뜨겁게 말씀 듣고 찬양하며 기도하며 그렇게 예배 드리고 싶은데 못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참 저는요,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저도 힘이 나고 저도 위로가 되어지고 저도 용기가 생기는 게, 아, 우리 교회 성도님들 아직도 그런 갈급함이 살아있구나. 우리의 영혼이 아직도 뜨겁게 하나님을 찾고 있구나. 하나님을 찾기 위해서 내 영혼이 지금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구나. 그런 이야기를, 그런 말씀의 깨달음을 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요. 갈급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역사해 주십니다. 갈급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나타나 주십니다. 우리 창세기 21장 17절에 우리 하갈의 이야기를 제가 몇 번 설교를 했었었는데 그 이야기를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죠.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 하갈이 사막 한가운데서 이제 물도 떨어지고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는, 정말로 살 길의 희망이라는 것들은 전혀 가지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그가 하나님을 불렀을 때, 그가 엉엉 소리내며 울었을 때 얼마나 간절함과 정말 갈급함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었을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 아, 하나님께서 하갈에게 나타나 주셔서 하갈을 만나주셨다. 그 하갈 가운데 생명의 길을 인도해 주시고 그녀에게 살 길, 그 부자, 그 모자에게 살 길을 이끌어 주셨다. 이 이야기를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게 되어지면은 우리가 이런 갈급함을 가지고 우리가 간절함을 가지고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 부르짖고 나아간다면 하나님의 역사가 나의 삶 가운데 일어날 것이다. 하나님의 나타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곧 임하게 되어질 것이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이 성경 말씀 가운데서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도우심은 간절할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신다라는 거예요. 갈급함이 있을 때 우리에게 도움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간절함, 갈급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다면 그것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귀한 순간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겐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겐 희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소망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있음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에서 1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라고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진다는 것이에요. 지금 바로 앞에 홍해바다가 있고 바로 뒤에는, 우리 뒤에는 그 강한 애굽 군대가 우리를 찾아와서 쳐들어와서 우리를 다 잡아 죽이려고 하는 그 상황이 얼마나 그들에게 간절하고 갈급했겠습니까? 모세를 부르짖는, 하나님을 부르짖는 그 목소리가 얼마나 갈급하고 간절했을까 우리 상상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나타나시고 하나님은 역사해 주시고 그 홍해바다를 갈라주셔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여 주셨던 것처럼 그 갈급함 가운데 있는 우리들의 심령, 그 간절함 가운데 있는 우리 심령, 정말로 사슴이 그 시냇물을 찾아 갈급한 마음으로 그것들을 찾아다니는 심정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다면, 나의 마음 가운데 있다면, 지금 코로나 사태를 겪고 있는 나의 삶의 현장 가운데 그러한 간절함과 갈급함이 있다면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우리 하나님 나타나 주시고 나의 삶 가운데 좌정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이겨나가게 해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승리함으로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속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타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간절한 그 심령 가운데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권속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은 두 번째로는 내 영혼 속에 흘리는 눈물은 나의 영혼의 양식이 되어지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흘리고 있는 이 눈물, 하나님 앞에서 흘리고 있는 이 눈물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의 양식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42편 3절에서 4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내 눈물이 내 양식이 되었다. 오늘 이 시편의 기자가 내가 흘리는 눈물이 내 양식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많이 눈물을 흘렸으면, 얼마나 가슴 아파하고 얼마나 힘들어하고 얼마나 그가 어려워했으면은 하나님 앞에 울부짖으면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 그 흘린 눈물들이 나의 눈물이 양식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의 힘의 원동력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낼 수 있는 능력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이것이야말로 내 영혼의 양식이 되어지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좌정하시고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 원동력이 되어질 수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 속에서 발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흘리는 눈물은요, 결코 값어치가 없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값없는 눈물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가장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기 좋고 하나님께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힘이 되어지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흘리는 눈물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 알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시편 84편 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죠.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아멘. 그들이 눈물을 흘릴 때에, 우리가 지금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눈물을 흘릴 때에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복을 우리가 맛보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지금 이 기회에 사회에 대해서 비판하고 사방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저주하고 우리가 비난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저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울부짖으며, 내가 하나님 힘듭니다. 아, 하나님 우리 어렵습니다. 하나님 우리 정말 갈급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우리가 누구에게 이런 것들을 하소연하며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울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그것들이 다시 한번 우리의 복이 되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어지게 하시고 우리 영혼의 양식이 되어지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다른 거 비난하지 마세요. 불평하지 마세요. 뭐 다른 사람, 정치인들 비난하거나 그 사람들을 헐뜯지 마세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하나님, 이 코로나 숲을 빨리 헤쳐나가게 해주시옵소서. 이 미국이 어서 속히 이 코로나 숲을 벗어나게 해주시옵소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저 사람들이 그 영혼을 하나님 정말로 죽어나가고 있는 이 시대의 흐름을 주여 불쌍히 여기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긍휼이 이 미국 땅 가운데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눈물을 흘리며 부르짖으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지금 이 사태 가운데, 이 상황 가운데 나타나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저 사람이 저래서 이렇게 된 거야. 저 사람들이 저래서 이렇게 된 거야. 저 사람들이 저렇게 데모해서 이렇게 된 거야. 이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지금 다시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눈물을 기다리시고 계시고 우리의 부르짖는 그 기도를 들어 다시 한번 듣기 위하여 우리를 불러 모으시며 우리의 각자 그 집의 처소에서 우리를 다시 한번 부르셔서 우리의 눈 흘리는 그 눈물을 기억하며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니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가 남을 비방할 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눈물을 흘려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양식을 준비하며 하나님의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해 내려주실 그 하나님의 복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레미야 9장 1절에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런 것들이에요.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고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라고 그가 고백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서 볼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기 코로나 숲을 아직 빠져나가지도 못하고 다시금 어둠 가운데 들어가고 있는, 점점 미궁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는 이런 상황 가운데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심으로, 하나님 앞에 눈물로써 기도하심으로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맛보시고 다시 한번 우리의 삶 가운데 그 눈물의 양만큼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기도를 들어주시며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축복해 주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이 코로나 숲을 빠져나갈 수 있는 그 성도의 모습들을 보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 삶으로 나아갈 때에 다시 한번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나라를 살려주시며 이 코로나의 숲에서 다시 한번 이겨나갈 수 있는 능력의 시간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좌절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삶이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좌절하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이런 낙심과 좌절의 시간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삶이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시편 42편 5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고백하며 나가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어떤 소망을 둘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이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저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렇게 나아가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 나의 삶을 인도하시고 나의 삶을 의의 길로 이끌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삶의 소망이 되어주시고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내가 다시 한번 이런 좌절의 시간 속에서도, 이런 것들을 포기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는 시간 속에서도 다시 한번 소망을 두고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이 다시 한번 주님을 찬양하며 나갈 수 있는 삶으로 나가게 해주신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게끔 해주신 하나님, 우리의 삶이 다시 한번 그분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한번 그것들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좌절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우리의 삶을 통하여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우리의 사업이 또 셧다운된 것 때문에 정말 안타깝고 또한 정말로 포기되어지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이것들을 이겨나가실 하나님, 이런 것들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나게 해주실 우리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40장 28절에서 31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질하여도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면 다 같이 힘들어하고 다 같이 곤비케 하여도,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무너뜨리려 한다 하여도, 많은 사람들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살아계시냐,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우리 가운데 그런 의심을 들게 하게끔 우리를 이끌어가도 우리의 하나님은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다시 한번 오늘 이 순간 속에서 다시 한번 나에게 일어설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심으로 내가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능력으로 내가 다시 한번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축복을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고 좌절과 낙망과 포기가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은 사람들을 억누른다 할지라도 우리의 눈물을 통하여 우리의 힘, 우리의 좌절된 그 모습을 통하여 다시 한번 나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심으로 인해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13장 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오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성도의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수많은 신앙의 그 선조들은 이 말씀 가운데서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서 그 소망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나가는 그런 위대한 믿음의 선조였던 것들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이 다가왔다 할지라도 좌절하거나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하나님 앞에 눈물로 나아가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으로 다시 한번 일어서며 정말로 독수리 날개쳐 올라가는 새 힘으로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나갈 수 있었던 것처럼 다시 한번 우리도 좌절하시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면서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아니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기 힘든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이 말씀 가운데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심으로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보여왔던 끝이 사라지는 것보다 더 힘든 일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 우리는 좌절하기도 하고 낙심하기가 너무나도 쉬운 그런 환경 가운데 있는 것은 변하지 않는 사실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이기고 다시 새 힘을 얻어서 우리는 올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갈급함과 좌절 그리고 낙심 속에서도 우리가 일어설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눈물을 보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더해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좌우 환경을 보지 마시고 우리 하나님만을 바라보시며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상황 가운데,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만을 바라보시며 주님만을 찬양하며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까, 어떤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셔서 우리를 찬송하게 만들어 주실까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밝은소리 명성교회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좌절 가운데 빠져들기 쉬운 그런 시대적 배경이 지금 우리 상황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지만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간절한 마음으로 돌아다닌 것처럼 정말로 그 좌절과 낙망이 그들의 삶 가운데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다시 한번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시고 우리에게 독수리 날개쳐 올라가는 새 힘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다시 한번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그 눈물을 만져주시며 눈물 어린 기도를 들어주시며 그 눈 가운데 흐르는 그 눈물들을 주여 친히 닦아주셔서 우리에게 힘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능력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위로가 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성도의 모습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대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함께 예배드릴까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성도로서의 삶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현실을 부정하거나 부인하거나 어떤 것들을 비판하는데 우리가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가 그랬던 것처럼 이 민족을 위하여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성도의 모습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나라를 위하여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성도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눈물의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 앞에 더욱더 기대하며 소망을 주님께 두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권속들의 삶이 우리의 자녀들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위정자들을 주님 붙잡아 주시옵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앞서서 일하는 수많은 의료진들을 주여 기억하여 주셔서 그들에게도 독수리 날개쳐 올라가는 새 힘으로 날마다 곤비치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시 셧다운 되어지는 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좌절하거나 또한 하나님 정말로 절망 가운데 빠져들 터인데 그들의 삶도 위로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삶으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로, 하나님이 어루만져 주시는 그 축복으로 일어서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역사해 주십시오. 우리 기도가, 우리 성도들의 기도가, 우리 교회의 기도가 다시 한번 이 세상 가운데 사랑의 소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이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다 함께 이겨나갈 수 있는 귀한 축복된 시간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